짠! 오늘 파티의 하이라이트. 과연 누가 누가 오늘 더 불행했는가? 불행 배틀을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!
상품은 준비됐겠지?
냉장고 일주일 장학권.
오케이.
아, 안 돼! 내 핫바.
오케이, 바로 가자.
안 돼.
돼.
누가 더 누가 더 불행한가요?
내가 더 내가 더 불행할걸요.
누가 더 누가 더 불행한가요?
내가 더 내가 더 불행할걸요.
벌써 몇 번째인지 모를 오디션 탈락. 제 아무리 나라고 해도 거듭된 실패가 끝났으면 해. 끝없는 선택을 기다리는 나 불행해.
별걸
다 해야만 하는 막내의 서류. 의상 챙기고 소품 만들고 연습실 포켓볼
잡아야 돼.
끝없는 일을 해내야 하는 나 불행해. 네네네, 현재까지 불행 점수 근소한 차이로 저 지금 이 씨가 앞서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파티 준비란 가산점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.
아, 진짜 얼탱이가 방탱이가 없으신데요.
보이시지 않나요? 여기 바로 있는데 안 보이세요?
아, 진짜 가산점 따위 하나도 없는데.
여기 안
잠깐! 주인공 나가신다.
누가 더 누가 더 불행한가요?
내가 더 내가 더 불행할걸요.
누가 더 누가 더 불행한가요?
내가 더 내가 더 불행할걸요. 날 언제나 뮤즈라고 부르던 베이시스트 그 녀석, 아후, 새로운 뮤즈를 찾았어. 미안해. 내 앞에서 울던 그 녀석, 세상 무엇도 기대한 적 없었는데 내 음악과 세상을 이해해준 그 녀석, 안녕.
야야야야! 나 오셔도 돼서 다 틀려먹었어.
아니, 나도 소품 만들다가 글루건에 디었또.
아유, 미치겠어요.
아이고.
누가 더 누가 더 불행한가요?
내가
내가 더 내가 더
불행할걸요.
누가 더 누가 더 불행한가요?
그러니까
내가 더 내가 더 불행해.